자, 여러분 보십시오. 여기 마을 풍경입니다. 자, 소를 좀 키우고 있죠. 한우 맞죠? 자, 저기도 소를 바깥에 저렇게 매놨죠. 이제 봄은 봄입니다. 걸음 보십시오, 여러분. 걸음. 참. 괜찮아. 괜찮아. 그냥 가만히 있어. 괜찮아. 괜찮아. 뭘 안 할 거야. 괜찮아. 자, 경운기 이렇게, 호호, 경운기가 썩어 보이는데 작동은 좀 잘 되는 모양입니다. 아, 이거 똥을 치우고 있습니다. 거름. 야, 경운기 오래 탑니다. <laughs> 자, 요건 다 짚이죠. 짚을 이렇게 말아 놓은 겁니다. 아하, 여기, 아, 이거 다 기와죠, 기와. 야, 이 기와장이 이렇게 많이 져 있지? 엄청나게 많이 져 있는데요, 기와장이. 이거, 어이구, 무슨 기와장이 이렇게 많이 져 있습니까? 자, 보십시오. 여기 왜 기와장이 이렇게 많이 져 있지? 너무 많은데, 많아도. 쫙, 쫙 끝까지. <laughs> 야, 자, 이 폐가 다 무너져 가지고 뭐 볼 거나 있겠습니까, 이거? 야, 이거 뭐 볼 게 있겠나 모르겠네. 다 무너졌는데. 여기도 이렇게 매놨네. <laughs> 잘 깨고 깨. 야, 참. 어이구. 이거는 뭔데? 뭔데 이렇게 문이 낮습니까? 문이 한 허리 정도밖에 안 오는데요? 어허. 어휴. 야, 여기도 완전히 뭐 다 무너지고, 어이구, 뭐 다 무너졌습니다. 이불. 야, 참, 이거 옛날에 아주 그냥 열악한 집이었네. 이거 어휴, 그냥 이렇게 대충, 아우, 여기 뭐 음식물 쓰레기다가 다 버리셨네. 소 거름 보십시오, 여러분. 거름. 아, 이거 뭐, 야, 여기도 소가 많습니다. 여기도 전부 소입니다. 보세요. 소를 상당히 많이 키우시네요, 그래도. 자, 이 집 폐가는 요렇게만 그냥 보여드리고, 저 앞쪽에 변소도 있죠. 저 시멘트로 진 거, 화장실. 요 뒤쪽 풍경을 좀 보여드릴게요. 폐가보다는 요 뒤쪽 풍경을 좀 더 보는 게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옆이 개울이죠. 계곡. 자, 옆이 계곡 같은 개울. 아, 이럴 줄 알았다. 여기가 쓰레기 밭입니다, 여러분. 보십시오. 쓰레기가 그냥 꽉 차 있습니다. 아, 쓰레기가 꽉 찼죠, 그냥. 어이구, 여기다가 전부 다 버려놨네, 쓰레기를. 야, 이거 와, 아, 술병도 있고요. 뭐 없는 게 없네, 다 있네. 이거 뭐 카세트. 오, 여기 쓰레기밭이 깊습니다, 여러분. 쓰레기밭이 어마어마하게 깊어요. 안에 술병이 좀 꽉 차 있는데요, 안에. 어우, 이 안에 보십시오. 술병이 꽉 차 있습니다. 와, 술병 자체가 안에 꽉 차 있어요, 지금. 이 안에. 이야, 이거 보십시오, 여러분. 환타. 야, 이거 뭐 안에 꽉 차 있네. 아, 제가 캐는 장비를 안 갖고 와가지고 안에 꽉 차 있는데. 우와, 뭐야 이거. 오비 맥주. 이야, 이거 뭐 여기 캐면은 기가 막히겠습니다. 꽉 차 있습니다, 안에.
TV도 여기 한 대 있고요. 이 계곡 밑으로 다 버려놨어. 대병 깨진 거. 자, 개울 어떤가 한번 봅시다. 개울. 술병이 온데 많네. 온데 다 병인데? 식초병. 자, 개울은 이렇습니다. 자, 밖으로 다시 나갔어요. 아따가, 아우, 씨. 아, 오늘 자꾸 찔립니다. 야, 이거 뭐 진로 전부 병이네. 여기는 전부 병이고. 어허. 자, 이 계곡 따라서 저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. 계곡 따라서 밑으로. 와, 여러분, 계곡 따라 여기 밑으로 내려오니까 여기도 집터가 또 하나 있습니다. 여러분 보십시오. 야, 참, 여기도 집터가 좀 컸는데 집터만 있다 여기는. 자, 어휴, 여기 또 집이 있습니다. 폐가가 보십시오 여러분. 폐가 있죠. 크죠. 뭔가 뭘 이렇게 동물들을 키우고 살았어요 여기. 아, 동물들 키우면서 살았다. 여기는 아무래도 소를 좀 키웠던 것 같고요. 여기 뭐 닭을 키우셨나? 돼지인가? 상당히 큽니다. 상당히 커요. 야, 그리고 여기 옆에 쓰레기 보십시오 여러분. 와, 이거 엄청난 쓰레기인데 이거 어마어마합니다. 이거 쓰레기 보십시오. 쓰레기 깊이도 상당할 것 같은데요 이거. 와, 저 TV도 버려놨고 어항에다가 이거 뭡니까 이거. 와, 난로에, 와, 이거 뭐 참, 엄청 버려놨네. 와, 이거 뭡니까? 이거 다 전부 다 델몬트네. 보십시오, 여러분. 자, 델몬트. 자, 델몬트. 전부 다 델몬트입니다. 자, 야, 보십시오. 야, 여기 무슨 인형도 많습니다, 여러분. 보세요. 이 안에, 요 봉지 안에, 이 안에도 인형이 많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쓰레기 어마어마합니다. 와, 쓰레기 깊이가 상당한데, 이거. 와, 야, 이거 엄청난 쓰레기네. 와, 자, 그리고 집 뒤쪽. 자, 봅시다. 뒤쪽. 자, 여기는 뭘 키웠던 데고요. 자, 짤순이. 자, 봅시다. 세탁기죠, 세탁기. 세탁기. 아하, 여기도 다 쓰레기입니다. 야, 집을 뭘 시멘트로 바르지도 않았어요. 그냥 이 상태입니다, 이 상태. 와, 문 보십시오, 문. 자, 뭐, 자, 뒤로 못 들어가니까, 자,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앞으로. 자, 여기도 전부 다 칡이죠, 맞죠? 자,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. 뭐 닭장인지 돼지 키웠는지 이것도 상당히 크고요. 아주 길어요, 아주. 아유, 씨. 보십시오. 아, 닭장은 아니네. 소가 들어가긴 그렇고, 아, 돼지 키웠나 봅니다, 돼지. 자, 어우, 칡 굵기 상당하네. 와, 이거 진짜 대물칡이네. 자, 여러분, 칡 굵기 보십시오. 칡 굵기. 이게 굵기가, 자, 제가 손을 이렇게 댔습니다, 여러분. 손을 댔는데 상당한 굵기입니다, 이거. 어마어마한 칡입니다, 이거. 자, 보십시오. 이렇게 칡이 밑에서 이렇게 휘어 감아서 이렇게 좀 올라갔는데, 와, 이렇게 굵은 거는 처음 봤네. 이건 진짜 초대물칡인데? 와, 야, 이건 진짜 초대물칙입니다. 야, 이걸 뭐하고 좀 비교를 좀 해야겠어요. 자, 제가 비교를 할게요. 자, 여기 제가 지금 이제 500원짜리 자, 동전입니다. 자, 보십시오. 자, 와, 이거 뭐 어마어마한 칡입니다. 이거 이런 칡은 처음 봤습니다, 진짜. 와, 대단해요, 대단해. 지금까지 본 칡 중에 최고입니다, 최고. 와, 철망 안에 맥주병이 좀 있고요. 자, 건물 앞쪽. 여기도, 어우, 여기. 야, 참. 실내가 여기도 엉망이죠? 자, 보세요. 엉망입니다, 엉망. 전부 다 무너졌어요. 엉망이죠. 전부 다 무너졌다. 저기 찬장이 있었던 자리고요. 여기는 다 쓰레기입니다. 자, 쓰레기인데 이게 쓰레기 언제적 건지 볼까요? 얼마 안 된 쓰레기 같은데요? 얼마 안 됐네요, 여러분. 2019년도 그쯤에 누가 여기다가 쓰레기를 갖다 놨습니다. 이거 다 쓰레기 같은데. 누가 쓰레기를 여기다가 갖다 놨다. 여기가 주방 같이요, 맞죠? 주방. 방은 다 무너졌고요. 아, 참 환경이 열악합니다. 요게 지금 딱 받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요게 완전히 이제 무너지는 거를 딱 받치고 있다. 자, 제가 얘를 믿고 안에 한번 볼게요. 자, 가스레인지, 식료품들, 장통도 있고 고추장. 자, 아, 차단기도 안에 실내도 좀 있고 까맣네. 참, 이 집은 아주 그냥, 아, 이 집은 진짜 옛날 집이네. 너무 옛날 집 맞습니다, 이 집. 아, 자, 밖으로 나갈게요, 빨리. 자, 빨리 나가야 돼. 자, 이쪽. 자, 아, 쪽문. 문이 어떻게 이렇게 작습니까, 여러분? 문이, 제가 뼘으로 한번 재볼게요. 요 문을 한 뼘, 두 뼘 반입니다, 여러분. 자, 두 뼘 반의 문이 여기 앞에 있습니다. 아이고, 이 집 보십시오. 와, 완전히 그냥 곧 완전히 붕괴가 될 집 같습니다.
냉장고. 자, 냉장고 안에 뭐 있죠? 어우, 깜짝이야. 어우, 깜짝 놀랐네. 자, 방 쪽. 자, 쪽방. 쪽방에 베개 하나 있고요. 아하, 참. 어우, 어우. 아. 자, 여러분, 자, 보십시오. 풍경이 이렇습니다. 앞쪽 풍경이. 자, 이렇게. 여기다가 뭐 돼지 좀 키우시고, 그래도 좀 많이 키우셨네. 저 뒤편에 또 크게 손지 돼지로 키우시고 그렇게 사셨던 것 같아요. 집은 아주 옛날 집입니다. 돌로 쌓은 집이죠. 돌로. 자, 돌로 만든 집이죠. 돌로. 돌을 쌓아서. 아, 칡이 완전히 이제 우거지면은 전혀 볼 수가 없겠죠, 이 집을. 겨울이라 다행입니다. 아, 참. 자, 잘 봤습니다. 자, 갈게요.